한국이 선을 확실히 긋자 선 넘은 주둔비 협상 카드 제시. 트럼프 크게 실수하는 거야. 치사하다 치사하다 해도 그래도 세계를 쥐락펴락하는 미국인데 이 정도면 정말 창피한 협상 아닌가요? 주한미군이 백 명 이상 한국에 주둔하기 시작한 건 천구백사십오 년부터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고 천구백육십육 년 유월 구일에 소파협정이 체결되었습니다. 주한미군이 법적으로 한국에 머무를 장치가 필요해졌고 그래서 생겨난 것이 소파협정입니다. 유엔 사령부가 해체되고 천구백칠십팔 년 한미연합사령부가 공식 출범했고 이승만이 천구백오십 년 칠월에 연합사령관인 맥아더에 국군의 작전권을 넘겼고 휴전 후 당연히 찾아와야 하는 작전권을 한미상호 방위조약 체결하면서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박정희는 유엔연합사령관에게 있던 국군과 주한미군 작전권을 미군 사령관에 다시 넘깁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입니다. 아직도 천구백오십삼 년과 마찬가지로 휴전 상태이며 전쟁이 종료되지 않은 전쟁 국가입니다. 이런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한국은 눈부신 경제를 일궈냈고 군사력 세계 육 위 국가가 되었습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나라임에도 여러 대외 여건이 좋지 않은 이천십구 년에도 오이시디 평균보다 높은 경제성장을 이뤄냈고 수출과 경제회복을 기대했던 이천이십 년엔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와 함께 경제 침체라는 고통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 이겨내겠죠. 천구백구십칠 년처럼 경제가 망했어도 지금 한국을 만들었고 전두환 노태우가 조단위의 뇌물을 받아먹는 시기에도 경제는 성장했습니다. 이십오 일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마크 에스퍼 미국 국방성 장관과 만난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회담했습니다. 만나는 이유로 맨 앞에서부터 밝히는 내용은 트럼프가 완전히 돈 낭비라는 한미연합훈련에 대해서는 코로나의 전염 가능성을 염려해 현재 국군이 야외 훈련을 중단한 예를 들어 연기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가 찾아오고 싶어하는 전시작전 통제권에 대해서는 작년엔 국군의 작전권 활용 능력을 성공적으로 마쳤으며 올해는 완전한 작전권 활용 능력 심사를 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국군과 주한미군 통제권을 한국이 갖게 되는 것인데 한국 정부가 크게 드러내지는 않지만 물러섬 없이 전작권 환수를 위해 노력하고 있음이 확인되어 다행입니다. 아시다시피 국제적 부정적 영향을 주는 미중 무역 갈등과 영국 브렉시트, 작년 칠월 일본 수출 규제, 최근 문제가 되는 코로나까지 굵직한 사항들로 인해 내수경제와 수출이 어려움을 더해가고 있고 국내 정치는 사일오 총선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보수 언론과 야당은 시민의 공포감을 이용해 지역감정을 노골적으로 일으키려 하고 있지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정부의 냉정한 대응과 국민 심리 안정입니다. 주둔비 분담금 협상 지연에 주한미군기지, 한국인 노동자 무급휴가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즉 금액을 오십억 달러로 못을 박은 미국이 한국이 사실상 협상이 아닌 미국안을 승인하지 않는다 하여 주둔비 협상 카드로 주권인 전작권과 한국 노동자의 생계를 가지고 위협하는 것입니다. 돈이 없어서 못 준다는 미국의 발표와는 달리 작년 주둔방위비 지급액도 아직 미군에 남아있습니다. 해가 바뀌었는데도 다 사용하지 못한 것입니다. 천원짜리 음료수를 당신은 잘 사니까 오천원을 내라고 하는 협상을 미국이 하고 있습니다. 반면 외환위기로 국가가 부도난 천구백구십팔 년, 금융위기로 나라가 휘청했던 이천팔 년, 천구백구십칠 년엔 방위비를 조금 깎아 받아갔지만 이천팔 년엔 오히려 증액해서 받아갔습니다. 다 받아간 미국이 내세울 명분은 아닙니다. 허참 하다하다 별 고랑 말코 같은 짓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지저분한 방법까지 동원해 주둔비 압박하지 말고 맘 편하게 일단 철수하고 한국이 와달라고 죽는 소리 하면 그때 다시 주둔비 왕창 올려서 큰소리 빵빵 치면서 계약하고 주둔하면 되잖아. 왜 가면 못 돌아올까봐 그래? 왜 가면 못 돌아올까봐 그래? 아니 전작권도 그래. 한국 정부가 선언하면 그걸로 주한미군 사령관 전작권 회수되는데 미국 체면 살려주려고 미국이 하자는 대로 시험도 봐가면서 동일하는 절차 밟고 있잖아. 그런데 한국 주권을 가지고 장사하려 드는 것이 동맹으로서 할 짓인지 묻고 싶습니다. 국방부 장관 만난 뒤에 또 뭘 가지고 압박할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국내 정치 환경과 총선 등 미국과 대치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 정치적으로 수세에 몰릴 수도 있어서 어렵겠지만 그런데도 잘 대처해 나가주길 기대해 봅니다. 설마 인상 안 해주면 북한 선제 공격한다, 뭐 그런 공개적인 협박은 아니겠죠. 아마 문재인 대통령 성격상 그런 협박으로 한민족 운명을 장난친다면 주한미군 강제 철수당할 각오 해야 할 것입니다. 전작권이 환수되면 많은 부분이 바뀌는 것을 점차 보실 것입니다. 저는 자영업자입니다. 특히 자영업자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